안녕하십니까. 애로우잉글리시 화살영어의 최재봉입니다. Let it go. 그죠? 어디서 많이 들어보던 단어죠? 어구죠? 예. 그런데 이 영어 회화나 그리고 말을 할 때 정말로 꼭 필요한 동사 let. 그냥 우리는 그냥 한 표현 외워서 그냥 그 한 표현 썼다고 해서 만족할 것이 아니고 여기 나오는 let, 요 let의 let을 갖다가 원어민처럼 쓰는 방법 소개하려고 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요 하나를 제대로 아는 요 알아가는 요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이 스스로 영어를 어떻게 원어민답게 구사할 수 있는지 그 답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예. 자, 그 핵심은 바로 무엇이냐? 뭐 원어민은 이렇게 생각해요, 원어민은 저렇게 써요. 그게 아니고 여기서 드리는 그 해법의 바닥에는 가장 어휘를 원어민처럼 여러분들이 그 근본 의미를 찾아내서 쓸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모든 해결의 실마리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이미지에 있다는 것입니다. 요 고유의 이미지, 요 고유의 이미지를 여러분 유심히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무엇이냐? 바로 L, L이라는 글자지요. L, L, L. 여러분 요 그림에 나오듯이 보시면 뭔가 하면 지금 개를 꼭 묶어 두고 있다가 딱 풀어놓는 그 느낌을 대표 이미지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L, L, L 눈여겨봐 주시면서 요 그림을 마음에 두시고 여러 장의 그림을 함께 보실까요? 어우, 야야야야, 건너가면 안 돼. 이렇게 이렇게 막아놓다가, 그죠? 예, 도로에서 예, 안전지도를 하시는 분이 딱 팻말을 들면서 이제 가도 돼 라고 해서 이렇게 풀어놔주는 느낌이죠. 그죠? 댐이 물을 가득 담고 있다가 풀어놓는 요 느낌, 여러분 let의 느낌으로 한번 가져가 보시라고 준비했습니다. 기본 의미, 그죠? 그 근본 의미를 갖다가 이미지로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죠? 풍선을 꼭 쥐고 있다가 딱 놓는 요 그림, 요 그림과 함께 let의 이미지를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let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 Let. 붙잡고 있다가 그냥 가게끔, 그냥 하게끔 두는 거. 붙잡고 있다가 그 사물, 대상 자체가 하려고 하는 그 움직임 그 자체를 그냥 하게 하는 거. 그것이 바로 let의 개념입니다. L, 알파벳 L, 글자 자체가 길잖아요. 그죠? 대문자, 소문자는 더 길게 L 쓰지 않아요? 뭔가 길게 풀어놓는 느낌, 그런 느낌이 L입니다. L. 이 글자 자체에서 이 기본적인 개념을 우리는 파악할 수 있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단어를 익힌다는 것이 너무 쉽죠? 여기서 let이라는 글자, 단어 가져가면서 L로 시작하는 다른 단어들도 나중에 함께 저희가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et his dog. 어때요, 여러분? Let. 이렇게 꼭 붙잡고 있다가 그 개가 막 가려고 하는 개를 풀어놓은 느낌이죠. Let his dog 이렇게 됩니다. 그죠? Go 가도록 이렇게 되었죠. 그죠? 예. 자, 그럼 여기에서 지금 문장 한번 볼까요? The dam lets water go. 그죠? 그 댐이, 그죠? 물이 가도록 한다라고 하지 마시고 앞에서 순서대로 문장을 만들어가는 애로우잉글리시, 앞에서 순서대로 이해하는 애로우잉글리시 개념을 그대로 적용하시면서 그림에서 보시면 뭡니까? The dam. 이 댐이요 뭡니까? Let. 이렇게 담고 있던 막고 있던 그 동작에서 가게 하는 거죠. 물을요 나아가서 가도록. 여러분 힘이 자연스럽게 순서대로 느껴지시죠? Let. 그죠? 붙잡고 있다가 가게 하죠. 물을, 그죠? 쭉 나아가도록, 그죠? Let water go. 순서대로 지금 댐이 품고 있다가 막고 있다가 빡, 그죠? 수문을 열면서 let water go. 영어는 움직이는 순서, 가까운 순서대로 가고 있습니다. He lets him go. 그죠? He, he, he. 그가요, lets 하게 했죠. 그냥 하게 했죠. 그가 가도록 순서대로 그냥 쭉 익혀주시면 됩니다. 예.
Let it go! Let it go!
붙잡고 안 놔주니까 뭡니까? Let it go. 그죠? Let 하게 해라. 그것이 가방이, 그죠? Go 가도록 let it go.
Then maybe you should let it go.
꼭 잡고 있으니까 뭐라고 얘기한 거예요? Then, 아이, 그리고 나서 maybe 아마도 네가 해야 하는 바는 let 하게 해라. 그것이 가도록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하게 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딱입니다. 뭐 뭐 뭐 뭐 하도록 하다라고 거꾸로 뒤집지 말고 원어민 순서대로 하게 하다. should는 뭡니까? 해야 하는 바는 이렇게 하시면 깔끔해지죠. 뭐 뭐 그것이 가도록 하게 해야만 한다. 네가 아마도라고 뒤집지 마시고 순서대로 갑니다. 그리고 나서 then maybe 아마도 네가 해야만 하는 바는 하게 하다 그것이 가도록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죠? 예. 자, let 하게 하죠. 그죠? It 그것을, 그죠? Go 가도록. 그 it이 때로는 서로가 알고 있는 그 일일 수 있죠. 열중하고 집착하는 그 일, let 하게 하다 그것이 가도록. 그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죠? 내버려 둬라. 그죠? 잊어버리고, 예, 그만해라. 미련을 버려라. 아이, 그만해. 그만 놔둬. 아이, 그냥, 아이, 내버려둬. 이런 느낌이 되겠죠. 한국말로는 아주 다양하게 변합니다. 상황에 따라서 let it go가 여러분들 딱딱딱, 그죠? 이 let 잡고 있다가 내버려 두는 거, 잡고 있다가 하게 한다는 요 기본 개념, 그죠? 본질적인 개념으로 다 커버가 된다는 거죠. Let it go.
I can get it. I can almost reach it, Dad. Indiana. Indiana. Let it go.
어우, 상황 파악되셨어요? 어떻습니까? 지시면 뭔가 보시면 뭔가 하면 이 아들이 손을 뻗쳐가지고 막 보물을 거의 다다라가지고 잡으려고 하잖아요. 힘들어요. 이거 자칫 잘못하다 그러면 아들이 죽겠어요. 떨어져서. 그래서 아버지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 let it go라고 얘기하죠. I can, I can get it, I can get it. 내가 가능하죠? 잡는 것을, 그것을 내가 가능해요. 거의 다다랐어요. 그것을. Dad, 아빠. 그랬더니 뭡니까? 아들아, let it go, let it go. 하게 하다 그것을 가도록 있는 그 상태대로 내버려 둬라. 또는 뭔가 하면 지금 그 일을 잡으려고 하는 그 일을 그냥 가도록 해라. Let it go. 하게 해라. 네가 막 집착하는 그 일을 가도록 그냥 그만해. 단념해. 내버려 둬가 되었습니다. 그죠? 예.
Honey, let it go! Honey!
Oh, no, that's too much.
아빠가 차를 끝까지 붙잡고 따라가면 죽었어요. 그죠? 그래서 뭡니까? Honey, 자기야, let it go. 하게, 그죠? 잡고 있는, 그죠? 막 잡으려고 하는 그 일을, 그죠? Go! 가도록, 그죠? 또는 뭡니까? 자동차, 그죠? Let, 하게 해라. 그 자동차가 go! 가도록 잡고 있던 그 일을, 그 대상을 놓아버리는 거죠. Let it go. 그죠? Stop. 그만하자고. Let it go. 지금 다 모여서 범인이 누군가를 찾고 있어요. 그죠? 아, 그런데 다들 알리바이가 있네요. 그죠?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I think. 내 생각에 we should. 우리가 해야 되는 바는 just 단지 그냥 let it go. 하게 해야 될 것 같아. 그 집착하는 그 일을 그냥 가도록 그냥 내버려 두라. 그냥 그만하자. 그 말이 되어 버렸죠.
I think we should just let it go.
아우, 그죠? 딱 들어오지 않습니까? Yeah, let it go. 그죠? 이렇게 우리는 확장시켰습니다. 예, 또 한번 들어보실까요? 예.
I think you should just let it go.
자, 바로 뭐예요? 지금 뭔가를 갖다가 계속 막 계속 찾고 눈 보세요. 아주 그냥 집착하고 있잖아요. 그죠? 거기에 대해서 바로 뭐라고 얘기해요? I think. 아우, 내 생각인데 you should. 네가 해야 되는 just 이제 let it go. 아이, 그냥 내버려 둬. 그만해. Let it go. 하게 하다 그 일을, 그죠? 가도록 let it go 라고 얘기합니다. 잊어버리고 그만두고 미련을 버려라. Let it go. 그냥 외우지 마시고 let 잡고 있던 것을 그냥 하도록 둔다, 하게 한다. 그랬을 때 요 기본 개념으로 그냥 잡습니다. Let it go.
Let it go.
아우, 경찰이 막 이 범죄 용의자가 계속 막 실갱이를 하고 막 이러고 있으니까 답도 안 나오는데, 그죠? 위에 상관이 뭡니까? Hey, let it go. 그죠? 예, 하게 하다 그 일을, 그죠? 가도록, 그죠? 바로 뭐야? 아, 그만해. 단념해. 그죠? 그 말이 되어버리죠. 그만 잊어버려. 그죠? 예. 표정 보여요? 예. 심판의 판정에 열받았어요. 막 성질 부리고 막 그러니까 친구 와서 뭐라고 얘기하냐?
Let it go.
예, Let it go. 그죠? Let it go. 이렇게 얘기했죠. 그죠? 야, 그만하자. 잊어버려. 라고 얘기했습니다. 예. 어떻습니까? 그냥 외웠습니까? 무작정 외웠습니까? 그것만 쓰고 말지요? 단답형의 문장 하나 외우고 말지요? 그러나 이미지로 탁 let의 개념 딱 그려보고 단어 고유의 느낌을 가져갔을 때 진짜 내 것이 된다는 거. 바로 애로우 잉글리시의 파워입니다. 감사합니다.